미스트롯투가 미스터트롯 첫방송 시청률 기록을 두 배에 가까운 수치로 뛰어넘고 또 얼마나 대박 프로그램으로 신기록을 세울지 많은 기대를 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특히 첫 방송에서 공개된 실력파 참가자들의 무대는 도저히 눈을 뗄 수 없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유독 눈이 가는 참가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걸그룹 연습생 출신 참가자인 홍지윤입니다. 홍지윤은 걸그룹 연습생 출신답게 뛰어난 미모를 뽐내며 시선을 집중시켰고, 특히 홍지윤은 백이십일 인의 예선 진출자들의 오프닝 무대 당시 센터에 서서 드레스를 찢는 퍼포먼스를 선보이기도 했죠. 아이돌부 첫 번째 참가자로 무대에 오른 홍지윤은 바비 인형 같은 외모에 여리여리한 몸매를 자랑했고, 마스터들은 저렇게 말라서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거냐며 걱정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사실 홍지윤은 삼 년 전 믹스나인이라는 오디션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아이돌 최초로 과감하게 트로트를 불렀고 그때 반응이 너무 좋아서 일 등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연습을 하다가 다리를 다쳐서 마비가 오는 바람에 육 개월간 보조장치 없이 걷지를 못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안타깝게 연습생 생활을 마감했다고 데뷔를 하지 못한 이유를 밝혀 가슴 아프게 했죠. 이어진 무대에서 홍지윤은 시즌 일 우승자인 송가인의 엄마 아리랑을 불렀고 가녀린 외모와는 상반된 파워풀하면서도 구성진 목소리로 반전을 안겼습니다. 마스터들은 전원 기립해 박수를 치며 홍지윤은 결국 올하트를 받아내는 것에 성공합니다. 이는 임영웅처럼 첫 등장부터 많은 시청자들에게 확실한 눈도장을 찍은 뒤 탄탄대로를 밟고 높은 자리까지 올라가는 첫 단추를 정말 잘 끼웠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예선 무대가 모두 공개되지 않았기에 섣불리 진 후보를 뽑을 수도 없고 앞으로의 미션 결과에 따라서 순위 변동이 심하겠지만 현재까지는 홍지윤을 향한 사람들의 관심도는 가장 높은 상태입니다. 다른 참가자들의 무대 영상과 조회수를 비교했을 때 가장 높은 성적을 보여줬고 두 번째로 높은 참가자인 마리아의 조회수와도 무려 세 배에 가까운 차이를 보였습니다. 앞으로의 미션들에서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더욱 궁금해집니다.